불난 디스코 나이트클럽이 안산의 명물 이해박는 집으로 다시 태어난 사연, 언론의 집중 스포트라이트를 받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지금부터 여러분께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현대 미술과 첨단 의료의 통섭이라는 콘셉트 하에 탄생한 안산치과 이해박는집. 당황스럽게도 이해박는 집은 4년 동안 방치된 불타버린 디스코 나이트클럽에서 시작합니다. 바닥은 기존의 콘크리트 그대로 마감을 했고요. 천장은 노출 배관에 흰 페인트만 칠하는 것으로 끝이 납니다. 180평이나 되는 공간에 두면 전체가 통 창인데요. 그곳에 집 지을 때 쓰는 블록 키 높이만큼을 쌓으니 자연 채광도 되는 멋진 블록 블라인드가 탄생합니다. 진료 의자 사이의 파티션은 공장의 아시바고요. 대기실의 조명은 자동차 정비할 때 가지고 들어가는 빨간색 산업용 조명입니다. 병원 내부의 전체는 그림이나 조각, 미디어 아트의 다양한 장르로 꾸며지고 있습니다. 병원 전체가 움직이는 전시 공간입니다. 기존의 인테리어 개념을 파괴하고 날것을 살린 노디자인의 디자인으로 탄생한 안산치과 이해박는 집은 공사비를 30에서 40%를 절감할 수 있었습니다. 쓸데없는 화려한 인테리어의 소품으로 병원을 치장하는 대신에 비용을 줄여 환자들의 진료비를 낮추는 김영환 의원님의 소박한 마음에 이뤄낸 감동입니다. 안산 이해박는집 치과에서는 오늘도 진료를 받으면서 예술작품을 감상할 수 있는 공간으로 여러분께 한 걸음 다가서고 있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는 이해박는 집이 이 오묘한 치과 이름의 비밀 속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